아시죠? 1차원, 2차원, 3차원. 여러분 직선은 몇 차원입니까? 이게 1차원입니다. 1차원. 그 다음에 평면은 2차원. 그 다음에 공간은 3차원. 이제 그것만 <laughs> 이해하시면 됩니다. 여러분 이 개미 1차원에 살고 있는 존재입니다. 그래서 이 개미는요, 선을 따라서만 평생 살고 선 바깥에 뭐가 있다는 걸 몰라요. 그냥 1차원에서만 살다가 끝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바퀴벌레는 방바닥만 돌아다니다 끝난다고 해보자고요. 공간이 있다는 걸 몰라요. 그리고 이제 이 메뚜기는 공간상에서 펄쩍펄쩍 뛰어다니면서 산다고 치자고요. 자, 이 개미, 무신론 개미입니다. 신은 없다. 그러면서 교회 다니는 다른 개미들을 핍박하면서 야, 이 비과학적인 존재들아 이러면서 증명할 수 있는 것만 믿고 이런 개미예요. 근데 이 개미가 나름대로 이제 소신을 갖고 잘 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뜻하지 않은 사건이 일어났습니다. 바퀴벌레 한 마리가 자기 앞을 쓱 지나간 거예요. 개미가 놀랬겠습니까? 안 놀랬겠습니까? 놀랬죠. 그렇죠? 왜냐하면 어떤 존재가 자기 차원으로 싹 들어왔다가 사라졌잖아요. 그렇죠? 놀래긴 했지만 이 개미가 워낙 이성이 강했기 때문에 아, 내가 어저께 잠을 잘못 자서 헛걸 봤는가 보다 이러면서 그냥 지나가 버렸어요. 근데 이 바퀴벌레가 한 번만 지나갔으면 문제가 없었는데 며칠 후에 또 한 번 지나갔어요. 개미가 이번에 진짜 놀랬겠어요? 안 놀랬겠어요? 이번엔 진짜 놀랬어요. 왜냐하면 자기가 한 번 본 게 아니라 두 번이나 봤잖아요. 그러니까 지난번 본 게 잘못 본 게 아니에요. 그래서 이제 이 개미가 가만 생각해 봤더니 자기가 지금 뭘 본 거냐면 기적을 본 거예요. 왜냐하면 여러분 이 개미는요, A 지점에 존재하다가 B 지점으로 이동하려면 이 중간을 지나가야만 되죠. 근데 어떤 제3의 존재가 A 지점에 나타났다가 중간에서는 전혀 관찰되지 않다가 B 지점에서 다시 나타났죠. 개미한테는 이게 가능해요? 불가능해요? 불가능하죠. 근데 저 바퀴벌레는 그걸 했죠. 그러니까 이 개미가 볼 때는 지금 이게 자기가 뭘 본 거예요? 기적을 본 거예요. 비과학적인 현상. 그렇죠? 개미가 너무나 놀래갖고 그날 이후로 방탕했던 과거를 청산하고 신이 존재한다는 걸 믿게 된 거예요. 근데 이 개미에게 누가 신이에요? 바퀴벌레가 신이에요. 그래갖고 이 개미가 막 이제 주변 사람들한테 전도를 다니기 시작한 거예요. 신은 있다. 내가 체험했다. 이러면서 회개하라 뭐 이러면서. <coughs> 그래갖고 이 개미가 아주 신앙심이 깊은 개미가 됐는데 이 개미의 신앙이 점점 발전해갖고 무슨 신앙으로 발전했을까요? 재림 신앙으로 발전했습니다. 언젠간 다시 오실 거다 이러면서 사는 거예요.
이해가 되시죠? 자, 그런데 이제 이 바퀴벌레는 자기가 개미에게 신적인 존재가 되는지도 모르고 방바닥에 빵 부스러기 찾아서 열심히 돌아다니고 있다가 이 바퀴벌레도 똑같은 상황을 경험한 거예요. 뭐냐면 메뚜기 한 마리가 자기 차원으로 들어온 거예요. 놀랬겠죠? 놀랬지만 이제 바빠서 그냥 살다가 어느 날 사라졌어요. 뛴 거죠. 그 다음 며칠 후에 다시 나타났어요. 기적이죠. 그렇죠? 그래갖고 이 바퀴벌레도 이 두 번째 메뚜기가 나타난 날 방탕했던 과거를 청산하고 이 메뚜기를 따라다니면서 저를 제자 삼아 주시옵소서 이러면서 이제 한동안 다니다가 어느 날 또 메뚜기가 또 뛰었어요. 승천한 거죠. 그렇죠? 그래갖고 이 바퀴벌레도 점점점 신앙이 발전해서 무슨 신앙으로 발전했겠어요? 재림신앙으로. 언젠간 다시 오실 거다. 뭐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여러분 제가 상황 이해하셨죠? 자, 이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이 메뚜기 입장에서 보면 이 개미가 바퀴벌레를 신으로 모시고 살고 있는 걸 보면 웃겨요, 안 웃겨요? 웃겨요. 그렇죠? 왜냐하면 이 메뚜기가 볼 때는 이거 다 그냥 상식적인 일이잖아요. 그렇죠? 근데 이 개미는 진지해요, 안 진지해요? 진지하다 못해 엄숙해요. 그렇죠? 그래서 이 개미는 그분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말아라 뭐 이러면서, 그러니까 여러분 이 메뚜기가 볼 때는 모든 게 상식적이고 과학적인 일인데 이 개미가 볼 때는 다 비과학적이고 비상식적이고 다 기적이에요. 여러분 위 차원에서 아래 차원을 보면 다 그냥 상식이에요. 근데 아래 차원에서 위 차원을 볼 때는 다 기적이에요. 근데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요, 여러분과 제가 이 개미나 바퀴벌레 같은 상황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여러분과 저는 지금 현재 몇 차원을 살고 있냐면 3차원을 살고 있습니다. 그렇죠? 그래서 공간상에서는 얼마든지 휘젓고 살아요. 그렇죠? 비행기 타고 왔다 갔다 하기도 하고 가끔 한 잔 들어가면 다 나와 뭐 이러면서 살잖아요. <coughs> 근데 여러분과 제가 뛰어넘지 못하는 차원이 적어도 하나 이상 있습니다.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하나의 차원이 뭐냐면 시간이에요. 시간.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요, 지금 현재 같은 시간에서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. 그렇죠? 그래서 여러분 지난주에 뵀으니까 이번 주에도 또 만났잖아요. 그렇죠? 여러분 중에 혹시 옆에 있는 사람이 밉다고 야, 너 좀 뒤로 좀 쳐져서 올래? 뭐 이럴 수가 없잖아요. 세상이 싫다고 나 먼저 갈게 이러면서 자기가 시간을 앞서갈 수도 없죠. 여러분과 저는 늘 같은 시간을 같이 가고 있어요. 근데 만약에 <coughs> 우리 차원을 뛰어넘는 어떤 존재가 우리 과거에도 나타났었다가 현재 나타나서 함께 지내다가 그러다가 나중에 다시 올게 이러면서 먼 훗날 다시 나타날 수도 있겠죠.
근데 우리가 그런 현상을 보면 다 뭐예요? 기적이에요. 그렇죠? 근데 그 위차원에서 보면은 뭐겠어요? 과학적이고 합리적인 일이라는 거죠.